네, 안녕하십니까. 2022년 10월 13일 마감 시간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코스닥이 전저점이 또 무너졌습니다. 651포인트, 3% 가까이 급락했습니다. 오늘 두 번째 목요일 옵션 만기까지 겹치면서 투자 심리가 급격히 얼어붙은 것 같네요. 과거 코스닥 지수를 이렇게 쭉 뒤돌아봤을 때 IMF 때 폭락하고 나서 이제 3000포인트까지 유동성 장세로 경기 부양, 정부 정책으로 당시 코스닥 버블, 뭐였죠? 그때 닷컴 버블이었죠. 예, 무조건 무슨 무슨 닷컴만 나오면 주가가 매일 상한가 갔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예, 작년, 재작년이 그런 닷컴 버블과 비슷한 IPO 버블이 있었죠. 그 다음에 뭐 바이오주 백신 열풍, 뭐 그 다음에 코로나 치료제 열풍, 그 열풍이 지나간 다음에 주가가 무너졌습니다. 그렇죠? 그러나서 또 다양한 2006년 이때 그 신용사태, 예, 뭐 신용카드 사태, 뭐 다양한 또 중간중간 뭐 유럽 사태, 그 다음에 뭐 리먼 브라더스 사태, 뭐 이런 다양한 금융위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위기들이 항상 있고 나서 그 다음에 기술적 반등이 항상 나왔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 금융위기 때, 그 다음에 코로나 사태 때, 이런 사태 때를 제외하고 지금 그냥 일반적인 시장의 흐름에서 경기가 안정적이면서 단순 금리 상승, 미국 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하락한 폭으로 비춰봤을 때는 굉장히 크다라는 거를 생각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이 지금 이루어졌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러면 지금 코스닥이 650이라면 과거 이제 어느 정도까지 시장이 뒤로 회귀했느냐라고 좀 봤을 때 굉장히 긴 시간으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뭐 이제 이 600선이라는 거는 라인 한번 그어봤을 때 지수대로 봤을 때는 뭐 거의 한 20년 정도 회귀한 정도 수준입니다. 그렇죠? 네. 20년 동안 코스닥 시장은 거의 변동이 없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예. 인도 시장, 뭐 아르헨티나 시장, 뭐 글로벌 마켓이 이때 동안 보여준 그런 퍼포먼스에 비하면 왜 우리 주식시장만 이렇게 항상 늘 차별화되어서 저평가되어 있느냐, 이제 이런 게 정말 저도 좀 아이러니하거든요. 나스닥도 20년 전만 보더라도 뭐 단순히 비교하기는 좀 어렵지만 예. 뭐 1100에서 지금 만 10배 올라와 있는 상태거든요. 그럼 우리는 한 6000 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거든요. 예, 그런데 올라갈 때는 안 올라가고 떨어질 때는 정확하게 반영되어서 더 떨어지고, 이런 부분이 정말 대한민국 주식을 하는 한 사람으로서 정말 답답하기 그지없습니다. 여러분들도 더 마찬가지겠죠. 저만 그렇지 않겠죠. 브라질 보십시오. 뭐 10년, 2000년도에 8000 지수가 지금 10만입니다. 네, 이런 것들을 보더라도 우리나라 증시, 이 브라질, 뭐 인도도 마찬가지고요. 예. 4000에서 지금 5만, 뭐 10배 이상 다 이렇게 올라갔는데 국내 주식시장이 가장 뭐 안 올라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우리는 선진국도 아니고요. 선진국 지수에 포함되어 있지도 않습니다. 근데 선진국에 포함되어 있지도 않은데 선진국 지수와 비슷한 흐름, 예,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떨어질 때는 후진국, 올라갈 때는 선진국, 예. 안 올라가는 쪽 따라가고 떨어질 때는 떨어지는 쪽 따라가고 늘 그래왔던 것 같습니다. 예, 그만큼 우리 주식시장이 힘든 시장인 것 같습니다. 전 세계 주식시장에서 가장 변동성이 심하고 가장 환금성이 높고 가장 투자하기 힘든 곳이 한국 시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주식 하면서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늘 느끼는 공통 반복적인 어떤 생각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비슷한 생각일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도 아마 그 생각을 하셨을 거고, 앞으로도 근데 아마 제가 주식 자문을 하고 주식 시장에 있는 한 죽을 때까지 그런 고민을 하다 죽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저도 한국 사람이니까요. 저도 한국에 살고 있으니까요. 제가 미국에 살고 미국 사람이라면 이런 생각은 안 하겠죠. 그렇죠? 제가 뭐 지금 골드만삭스에서 근무하고 있다면 너무 다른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지금 우리가 그런 환경에 살고 있고 그런 환경 속에서 앞으로 살아가야 된다면 우리가 그 생각이 그 환경에 적응해야지 환경을 탓할 수는 없습니다. 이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야죠. 중이 아무리 절에 대해서 불평불만을 한들 그 중이 절에서 살 거라면 그 절의 룰을 따라야 되는 거죠. 우리도 우리의 주식시장의 룰을 따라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 변명 없이 후회 없이 우리 시장을 냉철하게 냉정하게 바라보는 수밖에 없다. 예. 원래 이런 시장이다. 원래 이런 곳이다. 그럼 이 시장에 맞게끔 앞으로 대응하고 앞으로 계획을 세우는 것이 현명할 것입니다. 예, 저는 뭐 그런 면에서 지금 그동안 여러 차례 view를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 3분기, 4분기는 굉장히 힘든 시장이 한번 찾아올 가능성이 높다. 예. 그런 면에서 현금을 일단 좀 준비를 해야 되고, 미증시 금리 올리면서 계속 그 반복되는 결론들을 좀 보여드렸거든요. 그 생각과 크게 바뀐 건 없습니다. 다만 중간에 한번 제가 생각했을 때는 기술적 반등이 한 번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이런 기술적 반등은 안 나오네요. 그분이 좀 저도 좀 의아스럽습니다. 왜 기술적 반등이 한 번 안 나오지? 예. 한 번 정도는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서 봤듯이 이제 FOMC의 추가 금리 인상 스탠스가 이제 빅 스텝 기조에 이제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이제 CPI 지수가 이제 좀 있으면 또 나올 겁니다. CPI 지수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이 3분기 실적 쇼크에 대한 우려감, 그 다음에 이제 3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어느 정도 저점을 지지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계속 지수 자체가 저점을 붕괴하고 뭐 기관 투자자들이나 애널리스트들이 계속 주식을 팔고 안 좋은 리포트를 내보내면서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이 또 나올 수 있습니다. 글로벌 주식시장 대비 변동폭이 항상 컸기 때문에 뭐 지금 이 큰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우리가 조치를 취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평균 회귀성으로 작용되면서 강한 리바운드성이 나올 수 있는데 그 기회가 저는 오고 있다라고 계속 믿고 있고요. 연말까지는 좀 이런 시장이 계속 반복되다가 연말쯤에 이제 3분기 실적이 발표가 끝이 나고 그 다음에 12월쯤 가면 이제 4분기 실적에 대한 얘기가 좀 슬슬 나오겠죠. 그러면 4분기는 기저효과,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실적이 바닥을 찍고 올라올 때거든요. 그런 부분을 계속 좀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유틸리티 경기 소비재 쪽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주식시장의 바닥에서 나오는 경기 순환 종목들이 계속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금융주가 상승을 할 때 이제 뭐 지금 우리나라도 은행주 지금 뭐 하나금융 이런 아이들이 연말에 고배당을 꾀서 계속 강세를 좀 보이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자동차가 turnaround 하면 이제 시장은 돌아선다. 현대차, 기아차를 이제 유심히 봐야 된다고 하는 이유가 지금 경기 소비재가 금융주들이 움직임을 좀 보이고 있다가 이제 자동차가 움직이면 증시는 바닥을 쳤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대차가 올라올 때 이제 현대차를 기점으로 시작해서 쭉 상승을 하는 모습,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예, 그때까지는 조금 힘든 장세가 이어질 거고 경기는 계속 바닥을 쳐 내려갈 것입니다. 그러면서 물가는 좀 안정될 거고요. 물가가 안정되면서 어느 정도 금리도 상승폭이 이제 올라가긴 하겠지만 어느 정도 진정이 되는, 그러면서 증시가 좀 안정을 꾀하고 V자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하고 있습니다. 많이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요 국면을 좀 잘 슬기롭게 이겨내야 될 것 같고요. 앞으로 어떻게 주식시장을 대처해야 될지 염두해두고 계속 현금 비중은 너무 무리하게 주식을 사는 것보다는 계속 한 발짝 물러서서 스탠스를 좀 안정적으로 가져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기술적 반등이 한번 나올 줄 알았는데 그 기술적 반등은 안 나왔고, 예, 오히려 투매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더 큰 투매가 나올 수도 있는 그런 미국장이 아직 버티고 있는데 우리 장이 이 정도로 빠져버리면, 미증시 무너져버리면 우리 증시는 더 여기서 더 무너질 거거든요. 늘 그래왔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힘든 시장입니다. 힘내시고요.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 드리지만 이 구간을 버티지 못하면 영원히 주식을 못합니다. 주식은 늘 이럴 겁니다. 앞으로도 10년 후에도 20년 후에도 30년 후에도 이런 상승과 하락이 반복이 이어질 겁니다. 다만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될 부분은 지금 주식을 투자하지 못한다면 영원히 주식을 할 수 없습니다. 제가 어제도 이제 최근에 이제 좋은 책을 하나 발견했는데 책 제목이 부의 인문학인데요. 예, 그 내용을 쭉 봤을 때 역시 동일한 내용이었습니다. 변한 게 없습니다. 예, 주식시장이 1900년도 초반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과거에도 그렇고 주식을 살 때는 싸게 사야 되는 거죠. 그렇죠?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되는데 늘 사람들은 비싸게 사서 싸게 손절매를 하는 거거든요. 여기도 보시면 주식을 싸게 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게 싸게 사는 게 쉽지 않습니다. 지금 주식시장은 물반 고기반, 아예 고기가 엄청나게 있거든요. 근데 싸긴 쌉니다. 근데 이 싼 주식이 더 싸지고 더 공포스럽게 떨어지고 하긴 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주식을 팔 때는 아닌 것이죠. 예. 살 수 있는 돈을 준비해 놓고 기다리다가 정말 이제 어느 정도 더 이상 싸지지 않을 때, 이제 더 이상 떨어지지 않을 때, 그때가 찾아오면 쌍바닥이 오고 쓰리바닥이 오면 그때는 사야 되겠죠. 지금 바닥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무릎에서 발바닥, 복숭아뼈, 발바닥까지 어디가 끝인지 모르지만 무릎 이하인 것은 여러분도 알고 있고 저도 알고 있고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거든요. 근데 지금 복숭아뼈까지 왔는지 아니면 발바닥 지금 발가락, 엄지발가락까지 왔는지 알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예. 그 부분 때문에 공포가 아직 잔존해 있고 계속 마음이 심리적으로 불안하고 더 큰 하락이 올까봐 무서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때 주식을 사지 못한다면 영원히 주식에서 돈을 벌 일은 없습니다. 예. 또 나중에 주식시장이 괜찮아지고 다 올라가서 사면 그때는 또 돈을 잃어버릴 수 있는 방향으로 주식을 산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힘내야 될 때지 다 포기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이제는 주식 쳐다보지 않으련다 하고 나중에 2년 뒤에 주가가 다 올라왔을 때 다시 주식 쳐다보면 또 고점에 물리게 되는 거죠. 예. 그런 과정이 반복되면 안 된다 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마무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